안녕하세요. 여기는 도시와 시골 사이쯤에 있는 동네입니다. 저의 고향, 그런 동네를 그냥 걸어갑니다. 너무 조용해서 제가 걷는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. 한국보다 보도가 넓을까요? 주차장이 있네요. 일본에서는 차도에 주차 안 하는 게 기본입니다. 어, 저 위에 아무도 없어요. 일본에서 자전거에 탈 수 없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. 유일하게 대학교 친구 중에 한 명만 탈 수 없는 친구가 있었어요. 한국에서는 포스트가 거의 없대요? 진짜요? 일본에서는 아직 서류가 많기 때문에 포스트가 필요해요. 이 파란색 화살표는 자전거가 다니는 것입니다. 근데 차랑 같이 다니는 거는 무서워서 다 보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주택가입니다. 요즘은 지붕에 태양 전지판이 붙어있는 집이 있는 거예요. 녹재는 소음 문제가 없는 것이 좋은 점입니다. 지진이 왔을 때 바로 밖에 피난할 수 있는 것도요. 여러분은 제방을 알고 있습니까? 여기는 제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뷰. 여기가 제방입니다. 왼쪽이 주택가, 오른쪽이 강입니다. 이 제방 덕분에 집이 침수된 적은 없습니다. 여기는 제방 밑에 있는 길입니다. 여기는 일본인의 저에게도 신기한 곳입니다.
이거요. 이 길의 더 밑에 집이 있는 거예요. 신기하지 않아요? 그리고 이 길은 봄이 되면 벚꽃길입니다. 너무 예쁜 거예요. 사람이 적고 조용하고 조금 시골 느낌이 있고 오사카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. 난바나 우메다 그런 재미있는 곳은 많이 있지만 거기에 식상하신 분들은 꼭 이런 곳에도 와보세요.